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1절서부터 6절 말씀, 그리고 20절서부터 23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69페이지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창세기 39장 1절서부터 6절, 그리고 20절서부터 23절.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갔다. 요셉을 이집트로 끌고 내려간 이스마엘 사람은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이집트 사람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앞길이 잘 열리도록 그를 돌보셨다. 요셉은 그 주인 이집트 사람의 집에서 살게 되었다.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알았다. 주인은 요셉이 눈에 들어서 그를 신복으로 삼고 집안일과 재산을 모두 요셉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셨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안일과 그 모든 재산을 맡겨서 관리하게 한 그때부터 주님께서 요셉을 보시고 그 이집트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리시는 복이 주인의 집안에 있는 것이든 밭에 있는 것이든지 그 주인이 가진 모든 것에 미쳤다. 그래서 그 주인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겨서 관리하게 하고 자기의 먹거리를 빼고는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 요셉은 용모가 준하고 잘생긴 미남이었다. 창세기 20절부터 23절에 있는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요셉의 주인은 요셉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다. 그곳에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으나 주인께서 그와 함께 계시면서 돌봐주시고 그의 한결같이 사랑하셔서 간수장의 눈을 들게 하셨다. 간수장은 감옥 안에 있는 죄수를 맡기고 감옥 안에서 일어나는 온갖 일을 요셉이 혼자 처리하게 하였다. 간수장은 요셉에게 모든 일을 맡기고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 그렇게 된 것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며 주님께서 요셉을 돌보셔서 그가 하는 일이 무엇이나 다 잘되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정상 우리 김지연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제목은 지금 이곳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때 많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또 이렇게 뵙게 됐어요. 여러분은 인생을 살면서 내가 계획한 대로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실 분이 계신가요? <laughs> 아무래도 제 생각에 청소년은 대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죠. 그런데 청소년이 아니고 성년 이상은 아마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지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인생이 참 내가 원하지 않지만 외부로부터 아니면 내부로부터 오는 일들 때문에 삶이 바뀔 때가 참 많죠. 우리 저보다 어른이신 분들은 6.25나 전쟁을 통해서 가족을 잃기도 했고, 그리고 부상을 입기도 하고 어려운 환경에 빠지기도 했고, 또 저랑 비슷한 분들은 IMF라는 경제의 위기 속에서 삶의 어려움을 느끼기도 했고, 그리고 또 그뿐 아니라 젊은 친구들은 친구의 관계 속에서 아니면 직업과 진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에 많은 절망을 느끼고 살 수도 있겠죠. 우리는 이렇게 질병, 사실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도 또 갑자기 찾아오는 암이라든가 질병으로 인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하고 또 삶의 방향이 확 바뀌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이 닥칠 때 우리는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되게 어렵기도 하고 절망스럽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분명히 우리도 생기는 걸 알 수 있죠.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을 봐도 야, 우리보다 더 많은 삶을 산 사람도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중에 오늘 제가 함께 묵상하기 원했던 요셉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요셉은 이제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무척 많이 받은 사람이죠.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다른 형제들은 입지도 못한 채색 옷을 입었어요. 근데 그 사랑이 너무 편애가 돼서 형제들의 미움을 너무 많이 받게 되었죠. 그래서 요셉을 향해서 형제들은 아, 나의 귀한 동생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아, 내 아버지의 사랑을 빼앗아간 놈, <laughs> 저 미운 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시기심 때문에 요셉은 미움을 받기 시작했고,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듣고 나서 요셉의 형들은 시기심이 극도로 다해서 어느 기회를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기회가 찾아왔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형제들이 요셉을 웅덩이에 빠뜨렸죠. 그리고 저놈을 죽일까 말까, <laughs> 우리 형제인데 죽이지 말아야 되지 않아? 이런 갈등 속에서 서로 이야기하는 것을 요셉은 듣고 있었어요. 야, 정말 배신감이 넘치는 환경이죠. 이게 요셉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내가 요셉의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실 것 같아요? 저는 너무 기가 막혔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형들이 요셉을 팔았어요. 요셉의 옷을 채색 옷을 다 벗긴 후에 그리고 노예로 팔았어요. 그리고 자기는 지금 내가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 와서 아버지의 크신 사랑, 아버지의 사랑이 있는 그 곳을 떠나서 분리돼서 혼자서 남 모르는 곳에, 그것도 노예로 지금 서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 얼마나 억울하고 그 딴 거보다도 그 배신감이 스스로를 그러니까 배신감으로 인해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셉은 그래도 잘 열심히 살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인정을 받아서 그 노예이지만 보디발의 집에서 살면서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원하지 않는 상황이 또 터지게 된 거죠. 그거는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하게 돼서 이 요셉은 웬만하면 내가 정말로 보디발은 나에게 허락한 것은 다 허락했지만 당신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살기 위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고 도망쳤는데 보디발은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았죠. 결국 억울함을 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와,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결과는 감옥이었어요. 그것이 요셉의 지금 지나가는 삶인 거죠. 오늘 저희가 읽은 삶. 그런데 요셉의 삶을 한번 쭉 보면 이렇지만 성경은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요셉은 이렇게 억울함을 당해서 감옥에 갔다. 이렇게만 얘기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39장 2절에서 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39장 2절에서 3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앞길이 잘 열리도록 그를 돌보셨다. 요셉은 그 주인 이집트 사람의 집에서 살게 되었다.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알았다. 요셉은 막막한 노예 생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심을 알았고 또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셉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리고 요셉과 함께 계셔서 요셉이 잘 될 뿐 아니라 그 주인까지도 알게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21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21절을 보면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면서 돌보아 주시고 그를 한결같이 사랑하셔서 간수장의 눈에 들게 하셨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있을 때나 그리고 감옥에서 있을 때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돌보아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를 한결같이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이미 요셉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국무총리가 되어가지고 이집트에 큰 일을 하게 되죠. 사실은 요셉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국가 사람들에까지도 기근 속에서 살 수 있는 아주 현명한 결단을 내리게 되고 그 생명의 구원의 길을 이룹니다. 우리가 보기에 우리도 가끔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환경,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이 환경 속에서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 비록 우리의 눈은 요셉이 설마 알았을까요? 요셉에게 하나님이 꿈을 주셨죠. 잡혀가기 전에, 노예로 끌려가기 전에 요셉은 하나님 주신 환상을 보았죠. 꿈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렇게 사용하실 줄은 몰랐죠. 요셉은 단지 그런 가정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 보여주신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게 되었을 뿐이지 모든 걸 다 알고 나는 국무총리가 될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인생을 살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우리는 지금은 알지 못하죠. 우리의 앞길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고 붙잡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잠깐만요. 갑자기 요셉의 이야기를 하나 조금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건 요셉은 어떻게 이 환경을 이겨나갔을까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제에 대한 배신감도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바뀐 환경 속에서 어떻게 적응하며 살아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었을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요셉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를 이렇게 살짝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39장 9절에 내가 어찌 이런 나쁜 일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집에 있는 아버지 야곱과 함께했던 하나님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감옥에서 꿈을 해몽할 때도, 바로 앞에서 꿈을 해몽할 때도 요셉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해결해 주실 것, 해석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아닌 하나님이 지혜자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 창세기 45장 5절은 아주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긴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요셉은 그 긴 노예 생활과 긴 감옥의 생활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얼마나 많은 몸부림을 쳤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요셉은 나를 판 형제들을 원망하고 그 안에서 좌절하여서 늪처럼 빠져든 게 아니라 왜 하나님이 이곳에 나를 보내셨을까? 그것을 묵상하면서 형제들을 향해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이곳에 팔아넘겼지만 이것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셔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요셉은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자이심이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끔은 우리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크신 것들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이렇게 쭉 보면서 이제 그러면 우리는 요셉의 인생 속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한 것은 우리는 믿음의 선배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 인생을 바라보는 시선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늘 고백하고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의 길이 열리지 않더라도 답답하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절망 중일지라도 믿음의 길을 감사하며 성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가치가 인생의 기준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음으로 인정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떤 상황이 와도 넉넉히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원하지 않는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이 상황을 좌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면서 환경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나의 인생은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어려운 환경이 닥쳐도 우리는 넉넉히 이겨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인정을 받게 하셨지요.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좀 더 깊게 묵상하고 하나님을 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지 못한다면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고백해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열심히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론적으로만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경험해지고 그래서 이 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은혜를 주시지만 사실은 은혜인지 모르고 지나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갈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아는 것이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자는 절대로 다른 사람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최고의 주권자시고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시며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고 살아갈 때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 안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기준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가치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이 누군지를 늘 깨어서 늘 애써서 알아가는, 힘써 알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믿음의 선배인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 코람데오라고 해요. 이 단어는 제 생각에 우리 모두 다 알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코람데오라는 단어를 쓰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배우기 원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이렇게 유혹했을 때 이렇게 얘기하죠. 어찌 내가 이런 나쁜 짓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세상의 가치관으로 봤을 때 에이 바보, 이럴 때 잘 해봐야지. 이걸 너가 너의 신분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세상은 뭔가 선한, 뭔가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살짝 악한 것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눈 감아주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 것을 알고 있죠. 그리고 요셉의 고백을 통해서도 그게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유혹 앞에서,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을 기억했던 사람입니다.
요셉은 <laughs> 죄송합니다. 요셉은 비록 노예로 있었지만 그는 참된 자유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요셉이 노예였다면, 마음까지 노예였다면 그냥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우리 그냥 자신을 스스로 내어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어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참된 자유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살았기 때문입니다. 코람데오의 삶은 우리 눈에 꼭 좋은 결과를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요셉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했기 때문에 감옥에 가지 않았잖아요. 감옥에 갔잖아요. 그래서 감옥에 가서 이렇게 답답하고 억울한, 뭐야, 나는 정의를 위해서 정직하게 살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결단을 내렸는데 돌아오는 결과는 감옥에 들어가는 것. 그게 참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서 있음으로 인해서 빵 굽는 자와 그리고 포도주 따르는 자, 술 따르는 자를 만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바로의 왕 앞에까지 설 수 있게 됐고 국무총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참 다른데 중요한 건 요셉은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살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잠시 코람데오의 삶에 대해서 좀 고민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학교 강의 중에 신본주의라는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적인 삶, 이제 이것을 배우고 있을 때였죠. 그때 젊었으니까 더 마음의 열정이 더 뜨거웠을 때, 아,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을 때, 제가 청년일 때죠. 교회에 딱 갔는데, 와, 막 교회 갔는데 모든 일들이 다 너무 인간 중심적이고 <laughs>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인간이 주인된 교회인 것 같고, 나를 봐도 아, 난 정말 인간적이구나. 평상시는 인간적이라는 말을 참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때는 아, 정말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너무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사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야, 성전을 뒤엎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거룩하신 예수님, 나보다 나는 생각지도 못하는 거룩하신 그 예수님께서 성전에 왔을 때 성전의 그 하나님을 떠난 장사하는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뒤집고 싶으셨을까, 이 교회를. <laughs> 이 성전을 뒤집으신 그 마음이 너무 이해되면서, 아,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삶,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우리 인생 속에서는 앞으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이 어떤 것인가 늘 고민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실천해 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앞에서 삶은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매 주일 예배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laughs> 말씀을 읽는다고 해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매 주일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가 다 모두 다 코람데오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가장 기본되는 것은 지금 이곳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인정하는 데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인정하게 해주시고 그의 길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인정을 받기도 하시고 아닐 수도 있지만 때가 되면 또 하나님이 그걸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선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죠? 그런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앞길을 향해서 매일매일 걸어가는데 지금 이 순간에 이곳에 지금 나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가정에서 배우자랑 이야기할 때, 우리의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 그리고 부모님과 이야기를 할 때, 그리고 우리가 남모르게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있을 때, 그리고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때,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함께 계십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만 계신가요? 우리가 배우자랑 싸울 때, <laughs> 의견이 달라 싸울 때, 우리 자녀에게 화를 내고 그럴 때, 우리의 부모에게 화를 내고 짜증낼 때, 그리고 우리가 남을 씹고 있을 때, <laughs> 남을 비난하고 있을 때, 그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모습을 갖고 계실까? 아마 저는 이런 모습은 아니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째려보시고 비난의 눈으로 너 또 이렇게 했어. 또 그렇게 될 줄 알았어. 이렇게 얘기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를 향해서 뭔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몸을 버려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려고 항상 함께 계시죠.
이제 우리도 그 하나님 앞에서 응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요셉처럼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를 수 있어. 우리가 교회를 할 때나 집안에서 가족과 함께 있거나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부정과 정직하지 않은가, 하나님 보시기에 미운 행동들이 조금씩 없어지지 않을까요? 남을 향해서 비난하는 것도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같이 생각해 봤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는 한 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 다르다고 했죠. 다르니까 당연히 생각도 다르고 행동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을 비난할 때 하나님이 쟤도 내가 사랑하는데 쟤는 내 인생의 계획 속에 있는 거야. 제 인생은 내 계획 속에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실 때, 아, 하나님 그렇죠. 쟤는 나랑 다르지만 쟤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죠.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고 저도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죠. 겸손하게 아, 하나님, 내가 좀 더 하나님의 뜻을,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날카롭게, 이렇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고 사람이 사람을 다듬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권 되심을 인정하고 살아갈 때, 아, 그 사람도 인정하게 되고 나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살게 되고 용기 있는 정말 멋진 요셉과 같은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앞에서 하는 삶은 과거에 있지 않고 미래에 있지 않고 지금 이곳에서, 지금 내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살아갈 때 미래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일주일도 주님 안에서 정말 살아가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는 거, 나를 위해서 모든 생명을 바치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 우리 분명히 한 가지만 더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우리의 생각과 다르신 하나님, 단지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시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무리 선하시게 우리를 인도하셔도 가끔은 우리가 불편한 마음이 들고 힘들어지고 절망에 빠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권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우리는 이 시간들을 감사함으로 요셉처럼 형제까지 용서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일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제 안에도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믿음의 삶, 코람데오의 삶, 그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향한 놀라우신 그 사랑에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그 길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안에서 인도함을 늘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인생이 주권자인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을 늘 기억하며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 여기서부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